뭐야, 갠지야. 저 혹시 그 수건 아직 안 들어왔나요?
수건님 튀기셔가지고 울고 계시거든요.
왜? 혹시 그 대기열 번호가 몇 번이래요?
물어볼게요, 잠시만요.
전생의 악연을 좀 끌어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아, 왜 왔어?
수건 죽여야 될 것 같아 오늘.
주무시러 가셨어요.
하러 갔다고?
수건님.
형!
어?
<laughs> 형 혹시 아무도 없는 데서 잠깐 둘이서 얘기 가능할까?
나?
어.
일로 일로 일로. 미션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형.
쟤?
나 진짜 형 한 번만 칼로 찌르면 안 돼? 15,000원, 15,000원. 치킨 한 마리.
아, 15,000원이야?
아, 근데 수건 잡으면 11만 원.
수건 모르겠는데 나도 지금.
와, 수건 잡아야 되는데.
아, 네.
저희 주인님. 주인님 저 좀 주시하고 있어요. 잠깐 저 여기 있거든요. 보여요 저 지금? 보여요?
네.
보고 있죠? 오케이. 오, 오지 말고 오지 말고 오지 말고.
갠지 형!
아, 오케이. 질러 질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 잠깐만, 이쪽 가서 죽였는데.
저 주인님 저기 주시해요 주인님. 이쪽 저 가고 있습니다 일로. 제가 말하면 뛰어와요.
형. 에이, 신고하는 거 아니지?
아예 죽여 죽여 괜찮아. 15,000원. 나도 나중에 도와줘 미션 걸리면.
형 나 무조건 도와주지. 내 목숨 다쳐서.
질러 질러.
그거를 보면.
아, 질러 괜찮아. 주인님 빨리 와요 주인님. 저 죽였어요 제가.
잡았어요.
빨리 체포해요 체포해요. 공무원 살인.
공무원 살인으로 강도 체포하고 수감법이 한다고 해드릴게요.
스나 보고 있었구나. 나이스 역시 튀김대.
갠지님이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끌고 상황이습니다.
야, 아까 전에 감옥 보내달라고 할 때 그렇게 안 보내주더니 이 인간들 그냥 야 그냥 빛의 속도가 이게 저 원수 같은 애 하나 있어 진짜.
어?
아니 나 공부 많이 해요.
아니 그 형님님.
아, 네네.
네네.
까지 와야 돼.
모르는 사람이니까 빨리 깜빡이 넣으세요. 갑자기 칼로 찌르네.
아, 네네.
아, 그럼 갈 때 가도록 저 죄 하나 제 가족 죽인 놈 있어요 진짜. 수건이라고. 진짜 제 한 번만 죽여보고 싶어요 제발요.
갔다 와서 또 죽이시죠. 갔다 와서.
제발요 제발요. 수건 지금 가면 못 깨요 제발요. 전 세계 업이 있어요. 한 번만 죽여볼게요 제발요.
수건님 서버에 안 계시지 않나 지금?
대기열 19번째요. 대기열 19번째. 한 번만 죽여볼게요.
들어갔다 나오시면 딱
아, 들어갔다 나오시면 딱이겠다. 가자.
아니 잠깐만.
19번째면은 20분 보내면 되겠다. 20분. 뭐야 화영이 아직도 안 들어왔어.
나 지금 사보 업무.
수사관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수사관님 안녕하십니까?
수건님 잠깐만 우리 그 예전 일 관련해가지고 잠깐 얘기해야 될 거 있어. 아무도 없죠?
그 두 분 이야기하시면 돼요.
예, 안녕하시고요.
오, 뭐야 이거?
수건님.
다 보이네 여기서.
예, 왜 그러시죠?
그거 얘기 들었어요?
무슨 이야기요?
하, 그
네네.
어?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잠깐만요.
쟤는 아직도 스트리머 뜨네. 어? 뭐야, 뭐 한 거야? 안 보이는데?
네, 불법무기 특저 긴급
한 명만 더 죽이고 갑시다. 한 명만, 한 명만, 갠지 형, 한 번만 죽여주세요.
미안하다고
한 번만 더 죽이면 돼.
갠지님 그렇다는데요?
한 번만 더 죽이면.
아니 누굴 또 죽이게? 아니 뭐.
이거 형 한 번만 더 죽이면.
나를 왜 또 죽여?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요? 아, 저를 왜 묶어요, 고객님?
어떤 분이 더 저희를 설득시키는지에 따라서 누구의 수갑을 풀지 정하겠습니다.
전생에 제가 방금 죽인 사람이랑 부부였습니다. 저 사람이 이제 가산을 다 날려먹었어요. 이제 저희가 사업하던 게 있었는데 저기 여기 앞에 계신 갠지 형이 거의 이용하시는 고객님이셨어요, 고객님. Black consumer.
그냥 미친놈 같은데요? <laughs> 미친 것 같아요, 좀. 예.
책임대를 믿으니까. 예,
네, 갑자기 뭐 이상한 소리 하시는지 갑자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천 패밀리.
예.
<laughs>
정신병원 어디 없나요? 정신병원? 아, 정신병원 보내드릴까요?
예, 강제 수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상합니다.
주사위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시작.
둘, 셋.
6점이 됐어. 6점이 뭐야? 나 6 처음 나온데. 아니, 어쩔 수 없네. 아, 화영씨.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예. 10분 가셔야겠네. 보석금 받으시고. 아, 손이 어떻게 들어왔어요? 어떻게 들어왔네요?
면접 보고 들어왔죠.
총기 몇 명 잡았어요?
총기 절반 잡았습니다. 절반.
아, 잘했네.
악으로 깡으로 버텨냈습니다.
교육생!
아, 죄송합니다.
아, 뭐하는 사유지 여기서 지금 총 쏘면 안 됩니다.
아, 습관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여기서 쏘면 안 돼요. 여기서 쏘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말고 저쪽에 쏘는 곳이 있어요. 기본이 안 돼 있네, 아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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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교육생 일단 제가 1차적으로 교육시킬 거고, 2차적으로 또 이제 저희 또 엘리트 부관이 또 있어요.
예.
1차 교육, 2차 교육 있습니다.
아, 1차 교육, 2차 교육 확인했습니다.
아, 국장님.
네.
저 수영 교육생이랑 순찰 다녀도 되겠습니까?
아, 예.
아, 예, 충성.
교육 좀 잘 좀 시켜주십시오.
초 엘리트 다녀오겠습니다.
빨리 빨리 타요, 교육생. 시간 없습니다.
예, 탔습니다. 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가자고요, 가자고요, 선배님. 부릉, 부릉, 부릉.
아, 교육생.
예.
왜 이렇게 신났습니까? 지금 순찰 가는데?
아, 지금 2시간 만에 들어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부릉, 부릉, 부릉.
아, 좋습니다. 그 약간 좀 <laughs> 그래도 한때 <laughs> 좀 지위가 있던 분인데 좀 이게.
예.
하지만 여기는 다른 서버고.
그쵸.
교육생입니다, 그죠? 본인은 지금 직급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전에 그 생각했던 그 과거의 기억은 지우세요.
아, 과거가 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예, 대우받았던 그 시절도 지우시고 알았어요? 아, 그래도 예전에 그 한때 또 수차장이었잖아요, 그죠?
그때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 그런 시절이 있었나요?
아, 기억 잃었나요?
아, 예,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요. 머리 다쳐가지고 최근에.
알겠습니다.
부릉, 부릉, 부릉. 아, 평화롭네, 평화로워.
예.
예.
일단은 지금 시간대가 많이 사람들이 없을 시간대고.
되게 거의 140명인가 되던데.
갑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328. 예.
윙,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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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차하세요, 하차하세요. 속도 위반.
안녕하십니까?
예.
형님, 속도 위반하셨는데 인정하십니까?
네.
결국 500만 원 부여하겠습니다.
부여가 아니라 부과예요, 부과.
예, 고생하세요.
예.
위용, 위용, 위용.
아니, 교육생.
네.
왜 이렇게 신났습니까?
위용, 위용, 위용. 지금 벌금대에서 신났습니다.
너무 신났네.
위용, 위용.
저거 좀 빠른 것 같네요.
미용.
차선 위반에? 아, 잠깐만. <laughs> 하차하세요, 하차하세요.
사인 해드릴게. 사인 해드릴 테니까. 가도 돼요?
아니, 하차하세요.
사인 해드릴게, 사인 해드릴게.
아, 제가 지금 체포하겠습니다. 수감 먹겠습니다.
예? 사인 해드린다고.
교육생, 왜 수감 채워요?
아니, 손이 못 끼면 사인을 못해.
선생님, 사인 필요 없고요. 속도 위반에 차선 위반, 난폭운전으로 생각됩니다.
교육생! 세 가지가 붙어야지 난폭운전이니까요. 빨리 풀어드려요.
아니, 잠깐만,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말씀하세요.
아, 동네 형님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아시잖아요. 제가 몸무게가 110kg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W 누르면 ASD가 같이 눌려요, 지금. 그래갖고 이거는 OC하고 IC하고 연관이 안 돼야 되는데 이게 연관이 된단 말이에요. 일단 사인 해드릴 테니까 다음에 얘기합시다, 일단.
아, ASD가 같이 눌린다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W 눌렀는데 Q가 뭐야, W, 그러니까 살이 쪄갖고, 그러니까 어떻게 가도 돼요, 일단?
아니, 일단은 선생님 그래도 속도 위반이랑 차선 위반 했으니까 돈 많으시니까 1,000만 원만 내세요, 벌금. 예.
벌금, 아니, 벌금은 내야지, 벌금 내야지.
예, 네, 이 양반이 한번 저기 교육생한테.
이 양반한테 해야 돼요? 아, 이 양반 좀 얼굴이 별론데.
네, 차선 위반에 속도 위반 벌금 1,000만 원입니다. 벌금 부과하겠습니다.
시원하게 2,000 떼줘, 2,000 떼줘. 아니, 사인 해드릴게, 기다려봐. 수고 2번. 가도 돼요?
아니, 벌금 빨리 떼요, 교육생. 뭐합니까?
네, 됐습니다. 고생하세요.
예.
벌금 내는데 왜 이렇게 늦어?
아, 수고하세요.
예, 수고, 수고.
아니, 교육생.
네네네.
지금 속도 위반, 차선 위반이 난폭운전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저분이 약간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면 또 사유를 뭐 이상한 거 하나 더 뭐야 이건 또.
혹시 갠지님 차량 혹시 사고 났나요? 부딪혔나요?
예, 제 뒤에 박았습니다.
그쵸, 부딪혔죠.
공무원 차량 파손이네요.
자, 그럼 공무원 차량 파손. 자, 교육생 집행하세요.
어디 뭐 다친 데는 없으시죠?
아, 괜찮습니다.
푸시케 교육생, 푸시케 교육생.
예.
네.
예, 빨리 체포하셔야지. 뭐 하시는 겁니까?
본인도 교육생이신데요.
아닙니다. 잘못 보셨습니다.
푸시케 교육생.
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 교육생이 오늘 들어왔는데 뵈는 게 없나 보네요.
네.
교육생 다음에 보면 봅시다. 삐뽀 삐뽀. 오, 조금 뒤로 갑니다.
<laughs> 저 사람은 또 뭐야? 아니, 별의별 사람이 뭐 하는 거야? 아니, 하차하세요, 하차하세요. 역주행, 역주행, 역주행 때.
안녕하세요, 선생님. 역주행하셔가지고요. 역주행하셨는데 인정하시나요?
아, 역주행이 아니고 여기 뭐가 있어가지고.
뒤에 뭐가 있어가지고.
뭐가 있나요?
그러면 돌아서 다시 와서 해야죠. 후진하면 안 되죠.
아,
그래. 운전을 왜 그따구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렇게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 인정하시나요?
예.
선생님 500만 원 부과하겠습니다. 인정하시죠?
예, 예. 돈은 안 받으세요?
교육생.
돈 받으면 큰일 납니다.
예.
교육생.
예, 예.
받을까요?
받을까요? 아론님 잠깐 내려보실래요?
예.
아론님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아니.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수감 묻겠습니다. 미란다 고지하겠습니다.
교육생, 뭐 하는 겁니까? 수업 풀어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수업 왜 묶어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하세요 빨리? 아니, 수업 풀어요, 수업 풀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교육생이 지금 오늘 처음 들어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예.
아론님 제가 그 사죄 의미로 잠깐 대화를 좀 하고 싶은데 예, 가능하실까요? 혹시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교육생 타요, 타요, 타요.
수고하세요.
자, 죄송합니다. 예.
교육생.
수사관님, 저 방금 어떤 분이 저 약간 도라이로 보신 것 같습니다.
교육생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 수갑을 왜 묶어요?
아, 약간 제가 습관이 들어가 죄송합니다.
안 되겠어요 교육생, 안 되겠어요. 잠깐 내려.
내리나?
내려요 빨리 내려요, 내려요 빨리 내려요.
네, 내렸습니다, 내렸습니다.
일로 와, 일로 앞으로 와요.
네.
앉아.
앉아.
일어서.
일어서.
앉아.
앉아.
일어서.
일어서. 아이고.
아니 울지 마요. 뭐 했다고 옵니까 지금? 아니 앉아였다 일었다 이거 시켰다고 뭡니까 지금? 예?
요즘 세상에 이런 체벌 어디 있습니까?
무슨 체벌이에요 지금 체벌이 이게.
아이고. 마음의 편지 보내야겠다. 안 되겠다.
무슨 교육생! 마음의 편지를 왜 보냅니까 지금? 교육생 지금 기강이 좀 덜 해줘 저런 거예요. 교육생 지금 엄청난 실수했습니다.
아이고, 실수했다고 사람한테 막 이렇게 면박하시고.
아, 교육생.
아이고, 사회성이 떨어지는 내가 참.
제가 언제 사회성이 떨어진다 했어요.
엄마.
아니 이 사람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 이거? 누가 본 거야 이거? 아니 저 교육생, 아 교육생 내 말 들어봐요. 정신 차리고 제 말 들어. 들려요 이제 들려요?
네, 들립니다.
제가 교육생을 나무라는 게 아니고 알잖아요. 절대로 뒷돈 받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제가 그 사회성 떨어진다는 말 한 적 없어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혹시 그 처음에 면접 몇 초 되셨나요?
아, 저 1분 35초 찍었습니다. 예, 운전.
네, 33초입니다.
어쩌라고요?
초 엘리트 클럽. 아, 약간 이제 자기애가 좀 오늘 심해졌습니다. 뿅 뿅 뿅.
아, 교육생.
예.
뭐 어쩌라는 겁니까?
뿅 뿅 뿅.
<laughs> 저 뿅뿅이에요, 뿅뿅뿅은.
사이렌 자꾸 울립니다. 뿅 뿅 뿅.
자, 좋습니다.
시계 교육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 동기끼리 인사 한번 하시죠. 왜, 아이고, 총 쏘지 마세요.
아따, 말 맞네, 그냥. 얘기하고 있잖아요.
총 쏘지 마세요.
자, 수건님 빨리 오세요. 그 출석 요구할 거냐 물어봐야죠. 교육생.
예, 물어봤습니다.
출석 요구하실 건가요가 아니라 출석하실 건가요? 물어봐야죠. 출석 요구하실 건가요? 뭡니까 교육생?
아이고. 아이고.
출석 요구하실 겁니까? 뭐예요 이거?
또 실수, 또 실수.
아니 교육생.
실수했다가 사람이 죄이다.
일단 오스틴 온다고 했으니까 몇 분 안에 오세요라고 말하세요 빨리. 몇 분까지?
알겠습니다. 8분까지 오셔야 합니다. 푸시케씨.
저랑 누가 저 부르셨죠?
푸시케님. 아니 저희 동기끼리 왜 그래요?
어떻게 동기입니까? 제가 2주나 먼저 들어왔는데.
그 푸시케님 이번 주 주말에 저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저도 이번 주 주말에 올라갈 건데.
그쵸, 그럼 네, 맞죠?
그래도 당신은 나보다 늦게.
아니요.
아, 선생님들 조용히 해주십시오.
아니고. 네.
좋습니다.
조사관님, 부님이 뭐라고 합니다.
누가요?
부가님, 부가님 뭐라고 해요? 이병수 게임하기 정말 힘드네. 교육생이. 아이고야, 게임하기 힘드네.
아니, 교육생.
예.
그 일부러 우는 거 아니죠?
수건님.
아닙니다.
예. 눈물이 많은 거죠?
네.
오케이.
군부관.
네, 선배님.
절대로 무슨 일 있어도 누가 칼로 협박해도 물결표를 누르지 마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어요? 예.
<laughs>
라운드 2. 자, 저는 지금 없는 사람이에요.
네.
둘이 이제 가는 거예요, 알았죠? 저는 개입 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top, stop, stop.
예, 멈췄습니다.
차 문을 잠궜습니까?
아, 부관님.
네.
제 차가 아니라서 F3이 안 눌립니다.
아, 제가 잠갔어요. 예.
예.
아, 시스템을 켰습니까?
어떤 시스템 말씀이시죠?
교통 단속 시스템입니다.
아, 그건 맨날 키고 있습니다, 부관님.
오, 갑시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교육생 부관님한테.
혹시 부관님 낙하산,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정정당당히 들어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삐용 삐용. 부관님 혹시 그 보고서 쓰셨었나요?
네.
보고서 어떻게 쓰는 건지 좀 알려주십시오, 부관님.
보고서는 그냥 보내면 됩니다.
수사관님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교육생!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교육생 지금 자꾸 저한테 왜 말합니까? 지금 부관님 앞에 있는데 지금.
후배님, 진짜 화납니다.
죄송합니다.
저 화나면 무섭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똑바로 운전하십시오.
뿅.
아, 교육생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저 앞에 누군가 빨리 갑니다. 오, 저 사람 앞에 갑니다, 앞에 갑니다. 찍겠습니다. 지금 300인데 저보다 빠릅니다.
이렇게 따라가요, 따라가요.
뿅.
할 수 있습니다.
꼼짝마, 꼼짝마.
저 앞에, 자초관님! 아, 자초관님 차네요. 아, 어디 가요? 빨리 사과드려야죠. 뭐하냐.
뭐합니까?
아, 여기 역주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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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주행. 역주행, 역주행, 역주행.
체포해요, 체포해요. 아, 그.
예, 차에 다 채주세요.
아, 저 아저씨 또 저러네. 아, 가끔 퇴근하면 이상해지니까 신경 쓰지 마요, 알았죠? 그리고 국장님이더라도 퇴근하면 시민입니다.
네네.
알았어요?
네, 방금 잡으려고 했는데 따라가셨습니다.
예.
거기 방금 차선 위반.
보통 법도를 존재하죠. 아, 뉴비네요, 뉴비. 자, 뉴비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 차에서 하차하세요.
오.
네, 선생님, 뉴비라서 저희가 한번 봐드릴 건데.
저 한국말 할 줄 모릅니다.
한국말 할 줄 모릅니까?
예.
저도 한국말 할 줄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아무튼, 예, 그 중앙선 침범하셔가지고.
예.
차선을 위반하셨어요.
예.
다음부터는 안전히 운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고유번호가 12673 마천식.
오.
예, 신콜로, 신콜로.
뭐야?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가르칠 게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냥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아, 교육생 좋습니다. 교육 제대로 잘 받네요.
예, 이제 제 위에 그 수사관님이 잘하셔가지고 그거 본받았습니다.
좋습니다.
자, 안전벨트 다들 매셨죠?
네.
네, 맸습니다.
오, 이 사람 뭡니까?
어디 갔어요?
앞으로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예, 쭉 따라가 봅시다.
어디로?
저 차 아닌가요, 뒤에? 이 사람이네.
선생님, 차량에서 하차해주세요. 그 요물님, 다음부터 그렇게 박아놓고 막 도망가시면 안 돼요. 멈춰가지고 죄송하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예, 시바 서버 열심히 하세요.
오.
이건 시바 드세요, 시바. 이거 아닙니다.
<laughs>
뭡니까?
아, 씨바요?
아닙니다.
씨바, 씨바.
예, 저희 인사법입니다. 시바, 시바.
아, 좋습니다. 교육생 왜 이렇게 잘합니까? 방금 저 속도가 아닌가요?
예, 봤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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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laughs> PM 찍어요, PM.
자, 들이박아서 멈췄나 봅니다.
아, 이거, 아.
차 좀만 더 집어넣으세요, 이거 갓길에다가. 저 도망갑니다. 빨리 콤보안 빨리 잡아요, 저 사람. 저 콤보안 빨리 내려 잡아요.
잡아주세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교육생은 빨리 준추님 잡고, 하고.
예, 준추님.
콤보안 테이저 쏴요.
네네.
속도 위반하셨는데 인정하시나요?
네.
저 100만 원 부여하겠습니다.
네.
콤보안 수갑 채워요. 아니, 수갑 채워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도주했잖아요, 도주, 그죠?
도주하셨습니다. 수갑 채우겠습니다.
예? 아, 근데 저는 왜 잡히나요?
도주를 하셨습니다.
예, 제가요?
네.
예, 왜 도망갔어요?
아, 저 택시 타고 있다가 저기 뛰어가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경관지시 불이행에 도주죄가 성립돼가지고 멈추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도망갔습니다. 예.
혹시 그분은 어디 가셨죠?
<laughs> 그분이요?
그분은 이제 속도 위반 벌금 내고 가셨습니다.
예? 저는 동승자인데.
동승자도 같이 법을 위반하셨으면 벌을 받아야죠.
아.
예, 가만히 계셨으면은 저희가 가만히 있을 텐데 도망가셔가지고.
아, 친구가 불러가지고.
교육생 어떻게 할 거예요? 진행해요.
후배님.
제가 하나요?
예, 집행하세요. 도주랑 지금 경관지시 불이행했잖아요.
선생님, 지금도 끌고 가기 사용하겠습니다. 선생님, 끌고 가기 놓고 차량에 강제로 태우겠습니다. 선생님, 안전벨트 강제로 매겠습니다. U 눌러주세요.
차 터지겠네 이거.
자, 가겠습니다. 고생하세요, 준추님.
네네.
즐거운 씨바 되세요. 씨바, 씨바.
교육생. 교육생 뭐합니까?
차 갑자기 이상하네요. 아, 맥라렌 시험 봤더니 갑자기 이상하네, 차가. 잠시만요, 역주행을 건너가겠습니다. 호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아, 교육생, 아니, 안전벨트 얘기 안 했습니까, 참? 어떤 분이 태웠어요?
했습니다.
했어요?
죽었습니다. 안전벨트가 아니라 죽은 겁니다. 일어나, 살 수 있어.
저쪽인데, 저쪽에, 저쪽 도망가잖아요, 도망가잖아요. 여기 앞에 도망가잖아요. 그럴 땐 그냥 테이정 발포하세요.
선생님, 제목 적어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의 공무원 명예훼손과 경관 지시 불이행, 도주 세 가지 이제 죄를 저지르셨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인정하신다고 하시고요. 벌금은 1억 2,300입니다. 서관님.
왜요?
채팅 보셨나요?
어? 아무도 없나요? 아무도 없어요?
네, 저희밖에 없습니다.
공부하는 어때요?
네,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행동이 빠르시네요, 부관님.
아니, 교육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사관님.
아, 받으면 안 된다. 그래도 저희 국장님이잖아요, 국장님.
네, 지금 네.
출근하면 국장님이니까.
예.
용돈 주시려고 하는 것 수도 있잖아요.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받으실 건 받아도 됩니다.
그 국장님, 아이고, 그 출근 언제 하시려나, 예. 왜 이런 데 계실까? 국장님, 누가 수갑 묶어놓은 거야? 수갑 하겠습니다. 국장님, 누가 수갑 묶어놓은 거야? 국장님, 한 분씩 그 차례대로 있습니다, 앞에.
<laughs> 야, 도망가자, 잠깐만. 자, 한 분씩 한 분씩 오세요, 한 분씩 오세요. 여기, 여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서십시오. 예, 충성. 예.
아니, 갑자기 저기 나, 뭐.
아, 뭐 하세요? 아, 교육생!
이 사람이 갑자기 차를 정차했습니다. 여기 뭐지?
<laughs>
난리 났습니다.
다 멈춰!
아니.
이곳에 보안관은 나야! 다 멈춰! 내려, 내려, 내리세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가고 있었는데.
일단 보내요, 빨리 보내요. 이거 또 사고 계속 나옵니다. 예, 지금.
도마미 차 빼주세요.
빨리 빼요, 빼요, 빼요. 저기다 죽은 사람들. 어, 뭐야? <laughs> 저 사람 뭐야? 아니. 선생님 뭐 하세요?
아, 봤냐.
아니, 수건님 왜 죽이고 하세요, 저? 저 피퉁이 다녀요, 지금.
아니, 뭐예요, 수건님? 아니, 태정 없으면 어떡해?
지금 피투성이잖아요, 지금.
아니, 수건님 뭐예요?
뒤로.
어? 아니, 뭐합니까, 지금? 아니, 지금 저희 위에 있는 태정 없으면 어떡합니까, 지금?
그냥 뒤로 올 줄 알고 저 쏜 겁니다.
예?
아니, 전 뒤로 자빠질 줄 알았는데 앞으로.
자, 옹이님 계산해서.
네네. 네.
여기 있으면 더 사고 나니까?
네네네, 지금 빼고 있습니다.
일단 가요, 가요, 가요.
저 사람 여기 그 길에 따라 올라오시는데.
자, 저 사람 따라가야죠, 일단.
그 제가 떨어뜨린 사람이요.
아, 저 앞에 속도 위반했잖아요. 못 봤습니까?
확인했습니다.
교육생, 정신 차리세요.
아, 예.
교육생 지금 살인자입니다.
아니, 제가 시민을 죽였다는 생각에.
교육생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멈춰봐요, 멈춰봐요. 아, 지금, 그, 실수잖아요, 실수니까. 예.
이거.
웁니까?
의료시설이 필요합니다. 의료시설이 필요합니다. 의료시설, 의료시설, 의료시설 말이에요, 의료시설.
아니, 뭐 하세요?
의료시설.
아, 교육생 뭐예요, 지금?
죄송합니다.
아니, 뭐 하세요? 빨리 사과드리고 오세요, 빨리. 사과드려야죠, 뭐예요? 빨리 작정관님이잖아요, 지금. 아니, 이 사람 정신 못 차렸네. 옆에 차를 왜 때려?
<laughs>
작정관님 고생하세요.
<laughs> 뭐야? 금방 왜요?
보석도 많이 떴다.
왜요?
조금을 10분 가실게요.
보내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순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공부는 더 해야죠.
예?
아, 대장님도 들어왔나요?
퇴근해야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했어요.